석준아, 튀김우동 먹자.
어, 알았어. 어, 튀김우동 없는데?
바로 짠!
와! 컵라면 아니잖아.
짠! 튀김우동 면. 컵라면 튀김우동이 면으로 나왔어. 끓여 먹는 튀김우동. 대박.
와.
대박이야. 끓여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오, 튀김우동 대박이지.
우와. 어.
오, 이거 우리 컵라면으로 맨날 먹었는데 석준이가 매운 걸 아직 못 먹어서 이제 다른 라면 말고 컵라면 튀김우동 좋아했었는데 그동안 튀김우동 끓여 먹는 게 없었잖아.
응.
근데 요번에 튀김우동이 끓여 먹는 튀김우동이 새로 나왔대. 끓여 먹는 튀김우동 면. 튀김우동 면.
면.
끓이는 방법은 냄비에 물 500을 넣고 4분 30초간 더 끓인대. 그 다음에 플레이크를 넣는다. 이거 그냥 일반 끓이는 라면이랑 똑같잖아. 우리 한번 이거 끓여 먹어보자.
그래?
다시 잘 보면 냄비에 물 500ml를 끓인 후에 면과 분말 스프를 넣고 4분 30초간 더 끓입니다. 불을 끄고 후첨 플레이크를 넣고 끓이세요. 후첨 플레이크는 국물에 살짝 담그면 더 맛있다. 우리 집에 있는 이런 머그컵? 이게 이제 300ml 나오니까는 하나 가득하고 요만큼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 오늘 석준이랑 둘이 먹을 거니까 두 개, 물 1000을 넣으면 되겠다. 1000이면은 900이니까 3개, 3개 하고 요만큼 정도 넣으면 될까? 4, 6, 100, 요만큼? 이거는 꼭 어른들 보고 해달라고 해야 돼요. 아이들이 하면은 안 됩니다. 그치? 우리 물이 끓는 동안 이 안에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자. 이렇게 생겼고 농심에서 나왔네. 그치, 농심 튀김우동이었으니까. 라면은 동그랗고 튀김우동.
원래 라면은 다 그 농심에서 있잖아.
아니야, 나 다른 데도 있는데 튀김우동은 농심이고. 후첨 플레이크라는 게 있고 조리 마지막에 넣으래. 이거는 다 끓고 나중에 넣는 거고. 이게 분말 스프. 이거를 먼저 나중에 면하고 같이 넣는 건가 봐.
분말 스프랑 후첨 플레이크를 이렇게 접시에 담았는데, 우리 튀김 우동에 있던 우리 네모난 튀김이 없어지고 이렇게 조그만 건 튀김 같은 게, 이게 아마 끓이면 훅 하고 퍼질 것 같은데, 튀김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큰 튀김이 들었으면 좋겠다. 우리 이거를 끓이면 과연 우리 컵라면 같은 맛이 날까? 컵라면은 석준이 엄청 좋아하는데. 물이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물이 끓고 있으니까, 이거는 분말 스프부터 넣으라 그랬지. 분말 스프 넣고, 우와, 분말 스프를 넣었으니까 이번에는 면을 넣고, 우와. 시간을 5분을 끓이라 그랬어요. 5분. 5분. 물에 촉촉하게 면을 푹 담아줍니다.
아빠 냄새나.
튀김우동 냄새 나지? 이제 5분 후면 완성이래. 이야, 5분 후면 완성이래.
야,
이 아니라 4분 30초간 끓이는 거래.
8.
우리 4분 30초니까 30초만 덜 끓이면 되겠다.
해도.
우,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어. 3분 2분 30초 남았어. 예. 팔팔 끓으니까 면이 스스로 돌아가.
헐.
4, 3, 2, 1, 땡! 불을 끄고 후첨 후레이크를 넣고, 아까 이거를 좀 적셔지는 게 맛있다 그랬으니까 넣고 섞어주세요. 이야, 석준아 먹자!
먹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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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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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진짜 컵라면처럼 됐는데? 좋아서 석준이 접시에다가 담아줄 거야.
빰빠밤 빰빠바바바밤 빠밤.
오.
와우. 와, 튀고.
후첨 후레이크 안에 튀김 들어있던 게 이렇게 커졌어. 우와!
라면이 더 커진 느낌.
이것도 이렇게 커졌어.
헐.
<laughs> 대박이야. 먹어. 아빠 먼저 먹을게. 석준이는 뜨거워서 아직 못 먹지.
응. 약간 뜨거워도 먹을 수 있는 느낌.
아빠는 먼저 먹어볼게.
맛은? 맛있어?
맛있는데? 컵라면보다 더 맛있는데?
그래? 한 입 더 먹어.
나도 먹어볼래.
오, 튀김. 튀김 더 맛있네. 튀김은 내 컵라면보다 훨씬 더 맛있어. <laughs> 어때?
대박!
<laughs> 어때? 완전 컵라면보다 더 맛있지 이거. 이거 완전 대박이야.
면이 커서 우동 같아.
그래, 이거 튀김 우동 있잖아.
아니 근데 진짜 우동 같아.
그치, 진짜 우동 같지? <laughs> 대박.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집에서는 이제 튀김우동 컵라면 안 사 먹어도 됐다. 어우 대박.
있을 것 같아. 으아! 으아! 으아!
왜?
으아! 안 불고 그냥 먹었어. 아! 내가 깜짝 놀랐네.
이빨로 끊어 먹어. <laughs> 꼭꼭 씹어서. 튀김 되게 맛있지?
이거 먹어볼까?
응. 여기 보여주고.
와.
오, 엄청 터졌어.
아, 떨어졌어.
<laughs>
아빠 말랑말랑해 되게.
맛있어? 그치?
응.
되게 쫀득쫀득하지?
응. 우동도 먹어야지.
<laughs> 목에 쏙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갔어.
<coughs> 완전 맛있어. 석준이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우리 완전 다 먹었어. 우리 완전 깨끗하게 다 먹었어. 어때? 튀김우동 어땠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근데 아빠도 먹어보니까 끝에 고추 같은 게 조금 들어가 있어서 살짝 매운맛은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컵라면 먹는 것보다 이거 끓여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는데?
맞아. 그리고 더 라면 크기가 커.
라면 면도 커가지고 진짜 맛있었어.
더 많이 들어가.
진짜 맛있었어. 우리 집에서는 그러면 튀김 우동 면 먹고 나가서는 튀김 우동 컵라면 먹으면 되겠다. <laughs> 엄청 잘 먹었네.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야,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따란!
<laughs>
주시오, 주시오, 주세요. Good night!